안녕하세요, 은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은은입니다. <laughs> 저희 오늘 음악 녹음 첫날이었어요. 근데 열두 시부터 열 시까지 녹음을 마치고 지금 시각은 열 시 오십팔 분입니다. 저희가 첫 녹음이다 보니까 더
욕심이 생겨가지고 막 또 또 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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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지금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.
스스로한테 만족하지 못하고 맞아.
우선은
과정을 살짝쿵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가 이거보다 더 쌩쌩한 얼굴을 보실 수 있, 있으세요.
처지게 해줄까? 네.
음.
우선은 보실까요?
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왜?
어, 생생한 몸으로 출발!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은은의 생생한 녹음 현장으로 출발!
알겠어, 한번 해보자.
이거 아니야?
은, 에, 생, 녹, 현, 을, 가, 실, 요, 출발!
은, 생, 한, 음, 장, 로, 보, 가, 출발!
<laughs>
피아노 조금만 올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눈 뜨자마자 해야 할 것들이 떠올라.
안녕하세요, 은비씨. 취재 나왔습니다. 은은TV 은혜 리포터입니다.
은은TV 안녕하세요. 저는 은비예요.
<laughs> 파마하시더니 <laughs> 어려지셨네요.
파마하고 살도 찌고.
오늘은 간녹음 날인데요. 저는 지금 마친 상태입니다. 은비는 제가 봤을 때 한 네다섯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.
어떡하지?
당황 은비.
일곱 시까지요?
끝내야지.
한 시간 반?
할 수 있어!
지금은 드럼 녹음 중입니다. 왜?
우리 은비는 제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요.
바, 바로 바로 뿜빠다. 눈 뜨자마자 해야 할 것들이 떠올라. 하루를 시작도 전에 지치는 요즘과 달리 별 생각 없이 오늘 뭘 먹을까 고민했던.
발소리도 다 들리네요. 이거 뽑아요, 그냥 바로?
그냥 뽑아.
제가 안녕하세요, 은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은은입니다.
힘들어서 저희의 약 아니,
근데 다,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에 대한 하루에 대한 보상이 필요하잖아요.
오늘 한 끼 먹었어요.
어, 나는 아닌데, 난 두 끼 먹었는데, 난 그럼 지금 이거까지 세 끼인데, 근데 일단 꺼낼게요.
두 끼, 두 끼, 두 끼. <laughs>
예.
저희 하면 꼭 빠지지 않는 그런 저희 다이어트 하고 있고요.
어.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볼케이노 먹어볼게요.
음!
진짜 맛있다.
근데 저희가 원래 먹을 때 원래 아무 말도 안 하는 편인데 저희 살짝 먹을게요. 저희 조금만 먹고 올게요.
안녕. <laughs>
염려
냠냠. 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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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김미 김미 김미.
다 먹었습니다.
사자 사자. 저 다 먹었어요. 저희 다 먹었는데
너무 맛있었고요. 저희는 무려 밥을 <laughs>
세 공기나 먹었답니다. <laughs> 저희 다이어트 중이라 세 공기만 먹은 거예요.
재밌게 보셨나요? 이번 영상도?
다시.
여러분! 네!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
저희 영상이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좋아요.
안녕!
염려!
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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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김미 김미 김미.